자, 마지막으로요. 대표님은 결혼 현장에서 수많은 커플의 만남과 연애, 결혼을 지켜보셨습니다. 인간의 이기심이 충돌하는 게 배우자 만남이라고 말씀을 하신 적이 있는데요. 행복하기 위한 결혼인데 그걸 왜 이기심이라고 봐야 하는지 궁금해요.
배우자 만남은요. 배우자 만남은 좋은 편으로 하면, 좋은 편으로 하면 그 행복 의지의 아주 결전장이고요.
음. 음.
반대의 표현으로 하면 인간 최고의 이기심에 이기심이 부딪히는 스파크가 탁 튀는 현장이기도 합니다.
어.
좋은 상대를 만나는 건 누구든지 가지는 그런 소망이죠.
음.
이건 누구도 그냥 뭐라고 할 수 없는. 그러니까 좋은 상대를 만날 수 있는 현장에서는 바로 상대도 마찬가지거든요. 얼마나 스파크가 튀겠습니까? 예. 그래서 여기에서 얼마나 이제 그 손절매라고 하죠.
음.
절제를 하느냐 하지 못하느냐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관건이 되는 거죠.
네. 말씀해 주신 거에서 그러면 막 조건, 조건 이렇게 얘기만 하시다가 조금 가슴 아팠던 회원이 있다면 있나요? <laughs>
지금 그 우리 한국의 노총각들, 골드미스들 있지 않습니까?
네.
어, 정말 많은 분들이 다 가슴 아프죠. 바로 지금 제가 말씀드린 바로 이 요, 요 조항 때문에 그러거든요.
네. 음.
이 상황.
네.
그러니까 좋은, 더 좋은 상대를 만나려고 하는 그 심정은 이해하지만 현실 속에서는 한계가 있는데 그걸 버리지 못하는 예, 그런 상황들.
음. 음.
한 분 한 분이 다 너무 스토리예요. 예, 너무 많아서 말씀드릴 수 없고, 다만 노총각, 노총각들이, 그러니까 골드미스 미스타들이 바로 그 이제 예, 좋은 조건을 만나려고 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예, 이제 오히려 결혼 시기가 더 늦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.
어. 네. 그럼 반대로 현실적인 선택을 해서 좀 행복함을 보여주고 있는 커플이 생각나는 분 계신가요?
결혼해서 잘 사는 커플들은 다 현실적인 선택을 하는 거죠.
어, 음, 그렇군요.
예. 우리 이슬기 아나운서도 말 들어보니까 좋은 선택을 했고, 예.
되게, 네. 음,
자, 좋은, 그러니까 적절한 선택을 하는 사람들은, 남녀들은 잘 만나서 잘 사는 거고요.
네.
그 어떤 적절한 선택의 기준은 그런 기준을 이제 좀 잘 판단하지 못하는 남녀들은 조금 결혼 시기가 늦어지겠죠.
음,
참 이것만 얘기해도 하루 이틀을 이야기해도 부족함이 없는데요.
네.
예, 앞으로 좀 말씀 많이 드리겠습니다.
네. 결혼하면 떠오른 남자 이웅진 대표님과 많은 얘기 나눠봤습니다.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결혼, 연애, 새혼, 결정사, 남녀, 만남 등에 대한 궁금증 이웅진의 새혼에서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 주에 뵐게요. 고맙습니다.